다니엘 이 장 십사 절에서 십구 절 말씀으로 기도의 사람 다니엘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나눕니다. 여러분, 성경에 많은 인물들이 등장합니다. 근데 그 인물들 중에서 다니엘만큼 기도에 훈련된 사람이 없다고 여겨집니다. 그러면 기도할 만한 좋은 환경 다니엘에게 있었기 때문에 기도했을까? 아니었어요. 환경을 보면 늘 문제 가운데 있었고 늘 죽음의 위협 가운데 있었던 다니엘이었습니다. 그런데 다니엘에게 주어지는 수식어가 뭐냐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기도했다. 따라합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기도하리라. 아멘. 여러분들에게 그런 은혜가 있기를 원해요. 그 결과 정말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은총을 경험한 기도의 사람, 그가 바로 다니엘입니다. 여러분, 기도의 사람 다니엘을 묵상하면서 기도하지 않으면 안 되는 이 시기에 기도의 사람으로 우리가 다시 세워지기를 원해요. 자, 일 절 말씀 한번 읽어볼게요. 느부갓네살이 다스린 지 이 년이 되는 해에 느부갓네살이 꿈을 꾸고 그로 말미암아 마음이 번민하여 잠을 이루지 못한지라. 너무 잘 알고 있는 이야기지만 다니엘이 끌려간 바벨론의 당시 왕이 느부갓네살 왕이었어요. 근데 느부갓네살 왕이 하루는 예사롭지 않은 꿈을 꿨습니다. 그래서 부를 수 있는 자기 선지자들, 무당과 마법사들을 모조리 불러가지고 해석해내라, 이렇게 요구를 했어요. 그랬더니 무당과 마법사들이 왕에게 이제 부탁합니다. 알겠습니다. 해석해드리겠습니다. 그러면서 사 절에 이렇게 말해요. 시작. 갈대아 술사들이 아람말로 왕에게 말하되 왕이여 만수무강하옵소서. 왕께서 그 꿈을 종들에게 이르시면 우리가 해석하여 드리겠나이다 하는지라. 우리 그렇게 해석을 해드리겠다고 막 이야기를 하는데 다 느부갓네살 왕이 뭐라고 했죠? 오 절 말씀 이어 읽어볼까요? 왕이 갈대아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명령을 내렸나니 너희가 만일 꿈과 그 해석을 내게 알게 하지 아니하면 너희 몸을 쪼갤 것이며 너희의 집을 거름더미로 만들 것이요. 여러분, 우리가 꿈을 꾸어도 어떤 성도가 예를 들어서 목사님, 목사님은 해몽을 잘하신다면서요? 예, 저 해몽 잘합니다. 꿈 꿨는데 해몽이 필요하면 어, 네, 네이버라든가 뭐 이런 데 찾아보지 말고 저에게 물어보세요. 해명, 해몽, 해석 다 해드립니다. 어떤 친구는 진로가 바뀐 친구도 있었어요. 꿈 해석 하나로. 여러분, 그런데 만약에 성도들 중에서 목사님 제가 꿈을 꿨는데 해석 좀 해주세요. 무슨 꿈인데요? 목사님이 기도 한번 해보세요. 맞춰보세요. 얼마나 황당하겠어요. 뭐 이런 게 다 있나.
목사를 놀리는 건가? 이런 생각이 들겠잖아요. 근데 지금 느부갓네살 왕이 자기 선지자들에게 그렇게 하고 있는 겁니다. 말도 안 되는 억지를 부리고 있는 거예요. 꿈도 맞춰봐라. 그리고 내용도 맞춰야 된다. 안 그러면 죽인다. 바벨론의 무당과 마법사들이 느부갓네살 왕을 설득하려고 애썼습니다. 십일 절 말씀 읽어볼게요. 왕께서 물으신 것은 어려운 일이라 육체와 함께 살지 아니하는 신들 외에는 왕 앞에 그것을 보일 자가 없나이다. 여러분, 십일 절에 이 이방 선지자들, 무당 마법사들, 이들의 고백 속에 놀라운 힌트가 들어있어요. 뭐라고 써있냐면 왕께서 물어보신 건 어려운 일이에요. 인간이 할 수 없는 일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뭐라고 하고 있어요? 육체와 함께 살지 아니하는 영적 세계에 있는 신들은, 신들 외에는 안 된다. 다시 거꾸로 말하면 신들만이 할 수 있는 거다. 여러분, 신 중에 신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십니다. 여호와 하나님. 그러니까 하나님은 할 수 있습니다. 이 고백을 이방 신들이 하고 있고, 나중에 보면 다니엘이 하나님은 된다는 걸 보여주잖아요. 여러분, 정상적인 왕이라면 어떤 꿈을 꾸었는지 설명해 주어야 맞습니다. 그런데 느부갓네살 왕은 설명한 게 아니라 오히려 거꾸로 역정을 냈습니다. 십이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왕이 이로 말미암아 진노하고 통분하여 바벨론의 모든 지혜자들을 다 죽이라 명령하니라. 인간의 어떤 일반적인 상식으로 볼 때 나타나는 반응 맞습니까? 느부갓네살 왕 시쳇말로 나쁘게 얘기하면 이게 완전히 또라이 아닙니까? 완전히 미친 거 아닌가요? 어떻게 정상적인 왕이라면 꿈 내용을 얘기해주고 맞추라고 해야지, 내용도 얘기해주지 않고 맞추지 않으면 죽인다? 거기에 대해서 알려줘야 맞추겠습니다. 더 격분해가지고 다 죽이라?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겠는가? 왜 이렇게 강팍한가? 여러분, 어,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지고 있다. 누군가, 야, 어떻게 사람이 저럴 수 있지? 안 그랬던 사람이 어떻게 저럴 수 있지? 그러면 때로는 우리는 그 배후에 어떤 역사가 있지 않는가 한번쯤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배후에 사탄이 역사할 수도 있지만 이 느부갓네살의 배후를 살펴보면 느부갓네살이 왜 이러는 건가, 왜 이러는 건가 성경을 다 묵상하고 나면 우리는 결론 짓게 됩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구나. 하나님이 느부갓네살 왕을 강팍하게 하신 겁니다. 하나님의 계획하신 뜻을 이루시려고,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시려고 느부갓네살 왕을 강팍하게 해가지고 말도 안 되는 고집 부리면서 결국에는 그 모든 포커스가 다니엘에게 향하게 만들어 주셨다는 거죠.
자, 십삼 절 말씀 읽어볼게요. 왕의 명령이 내림에 지혜자들은 죽게 되었고 다니엘과 그의 친구들도 죽이려고 찾았더라. 다니엘과 세 친구들까지도 그렇게 위기가 다가왔어요. 죽음의 위기가 다가왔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사람은 위기가 변하여 기회가 되리라. 아멘입니까? 오늘 기도의 사람 다니엘을 통해 주시는 하나님의 메시지, 우리 세 가지를 함께 나누기를 원해요. 첫 번째 메시지는 이것입니다. 문제를 만나면 기도하라. 같이 할까요? 다니엘은 이 문제를 만났어요. 다니엘과 세 친구, 너희들도 다 죽인다. 그 문제를 만났는데 그 문제를 만나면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는 다니엘이 다니엘이 왕에게 자청해서 꿈을 해석하겠다고 그렇게 공언을 했습니다. 십육 절 말씀 읽어볼게요. 다니엘이 들어가서 왕께 구하기를 시간을 주시면 왕에게 그 해석을 알려드리리이다. 다니엘이 요구한 시간이 뭘까요? 어떤 시간이에요? 오늘 제목이 뭐라고요? 기도의 사람 다니엘. 그러니까 다니엘에게 시간은 어떤 시간이 필요한 거예요? 기도의 시간이 필요한 거예요. 시간을 주시면, 여러분, 여러분들이 어떤 일을 행하다가 이만큼의 시간이 주어졌어요. 병원을 빨리 예약해야 되는데 병원이 예약하려고 보니까 한 달이라는 시간이 남았어요. 시간을 주신 하나님. 어떤 시간? 기도의 시간. 그렇게 여길 수 있는 프로세서가 우리에게 있기를 원해요. 여러분, 꿈의 내용조차 모르는데 다니엘이라고 뾰족한 수가 있겠습니까? 다니엘도 더 이상 뾰족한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위대한 진리가 있죠. 다니엘에게는 방법이 없지만 누구에겐 방법이 있다? 하나님께는 방법이 있다. 우리 주는교회, 우리 성도들과 목사에게는 방법이 없지만 정말 성전 건축이 시작되고 또 종교부지 문제가 해결되고 이 모든 것이 누구에겐 방법이 있다? 하나님께는 방법이 있다. 그래서 매달려 백 일 기도했더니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이 해결하셨잖아요. 하나님이 역사하셨잖아요. 따라합시다. 나에겐 없지만 하나님께는 방법이 있다. 그래서 옆 사람에게 선포합시다. 하나님 의지합시다. 하나님 의지합시다. 여러분, 그래서 그리스도인은 문제를 만나면 즉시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구하기를 시작해야 된다는 거죠. 이 대목에 우리 이 년 전을 소환하여 다시 한번 외쳐봅시다. 준비하세요. 문기기 아멘. 그 중에 오신 분이 계시면 잘 모르실 수도 있어요. 문기기 아멘? 이 문딩이도 아니고 문기기 뭘까? 문제 있어? 그 다음에 기, 기도해. 그 다음에 기, 기도하면 돼. 아멘. 동의합니다. 다시 한번 뭐라고요? 문제 있어? 기도해. 기도하면 돼. 자, 남자들만 한번 해볼까요? 남자들만 시작.
군대식으로 앞뒤, 앞뒤 반동하면서 문제 있어. 여성, 여성분들만 외쳐볼까요? 시작. 아멘. 여러분 <laughs> 재밌네. <laughs> 그리스도인에게는 어쩔 수 없어요. 그리스도인에게는요, 기도가 최선이에요. 아멘. 기도가 최선이고요, 기도가 갑입니다. 이 프로세서가 내게 장착이 돼 있어야 돼요. 기도가 최선이다. 기도가 갑이다. 다니엘이 왕에게 큰 소리 쳤지만 다니엘의, 다니엘도 꿈의 내용을 모르기 때문에 뾰족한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거 있잖아요. 내 수가 막혔을 땐 하나님의 수가 필요할 때구나. 아멘입니까? 그 사실을 다니엘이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다니엘 뭐 했어요? 하나님이 수를 놓으실 수 있는 기회를 드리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했잖아요. 십칠 절 읽겠습니다. 이에 다니엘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서 그 친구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에게 그 일을 알리고, 십팔 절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이 은밀한 일에 대하여 불쌍히 여기사 다니엘과 친구들이 바벨론의 다른 지혜자들과 함께 죽임을 당하지 않게 하시기를 그들로 하여금 구하게 하니라. 다니엘은 문제 앞에서 세 친구를 불러서 다급하게 중보기도를 요청했습니다. 여러분, 중보기도 누가 요청할 수 있죠? 기도하면 된다는 걸 믿는 사람. 기도하면 된다는 것을 믿는 사람이 기도를 부탁하게 돼 있는 거예요. 기도하면 된다를 안 믿기 때문에 나는 기도 부탁을 안 하고 있는 거야. 여기에 우리 자신을 점검해 볼 필요가 있어요. 우리 집에 지금 이런 문제가 있어요. 이런 연약함이 있습니다. 이런 숙제가 있어요. 그런데 기도 부탁하지 않아요. 셀리더에게 기도 부탁하지 않아요. 교구장 주의 종들에게 기도 부탁하지 않고 있다. 이 문제가 있는데 뭘까요? 기도하면 된다는 믿음이 내 안에 없고 모자라기 때문일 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 옆에 있는 사람을 중보자로 붙여주신 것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믿고 서로에게 문제 있을 때마다 아주 작은 거라도 서로 기도를 부탁하고 서로 기도해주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은 성경에 역사하고 계세요. 반드시 역사가 일어날 거야. 야고보서 오 장 십육 절 읽어볼게요. 너희 죄를 서로 고하며 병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많으니라. 문제가 앞길을 막고 있는 사람이 있습니까? 주춤하지 말고 기도의 자리로 달려나가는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자, 두 번째 보니까 다니엘을 통해 주시는 메시지, 응답을 받고 담대하라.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외치고 계세요. 따라할까요? 응답을 받고 담대하라. 십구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이에 이 은밀한 것이 밤에 환상으로 다니엘에게 나타나 보이매 다니엘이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찬송하니라. 다니엘이 뭐 할 때요? 기도할 때 하나님 앞에 이젠 하나님의 시간이다. 이제는 하나님이 수를 놓으실 때다. 이제는 그래서 내가 기도의 자리로 나가야 된다. 그래서 기도할 때 은밀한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다니엘에게 위임된 거죠. 그러니까 알지 못했던 그 놀라운 일을 무릎 꿇고 밤새워 기도하던 중에 응답으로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마치 영화의 한 장면처럼 느부갓네살 왕이 꾼 꿈을 하나님이 환상으로 다 보여주신 겁니다. 바로 이거였어. 이렇게 된 것이다. 해석까지 다 알려주신 거예요. 여러분, 간절한 기도의 제목이 있습니까? 그럼 밤이 맞도록 기도하는 경험이 여러분에게도 있기를 바랍니다. 십일월 십팔일에요, 일곱 시간 예배 드린다고 그랬죠. 일곱 시간 예배하면서 하늘의 문이 열리기를 함께 간구해 보세요. 안 되면 여러분 자정기도라도 집에서라도 교회 나와서 자정기도라도 하면서 하나님 반드시 이 문제는 해결되길 원합니다. 소망이 있으면 주님께 매달려 보시라고요. 어떤 분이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목사님, 요즘에 잠이 안 옵니다. 기도해 주세요. 목사가 대답합니다. 수면제 드세요. 여러분, 잠이 안 올 때가 있어요. 갱년기가 오면 잠이 안 오기도 하고 나이가 들어가면 잠이 안 오기도 하겠죠. 어, 잠이 안 오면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밤중에 밤이 맞도록 기도하다가 하나님의 환상을 보고 환상 중에 응답을 받았던 다니엘, 잠 안 오는 나의 밤에 주님이 나에게 응답을 가지고 예비하시지 않겠는가, 이런 마음의 생각을 하나 가지고 잠이 안 오면 하나님이 계시를 주시는 시간이라고 생각하고 기도를 하든지 말씀을 한번 읽어보자고요. 어떤 분이 저에게 원망합니다. 목사님, 목사님이 시킨 대로 해봤는데 안 됐습니다. 잠이 안 와가지고 목사가 얘기하는 거죠. 집사님, 그러면 레위기를 침대에 그냥 이렇게 앉아서 읽지 말고 침대 옆으로 누워가지고 성경을 옆으로 펼친 채로 레위기를 읽어보시라고. 일 장을 넘어가지 못하고 잠드는 역사가 일어나리라. <laughs> 거의 그렇거든요. 그런데 어떤 분이 얘기하더라고. 잠이 안 온대요. 레위기를 읽는데 잠이 안 오고 더 쌩쌩해진대요. 그러면서 목사님 말도 안 되는 거 저한테는 안 통하는 거 시키셨다고 저에게 뭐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그 시간이 어떤 시간이에요? 그 시간은 계시받는 시간이에요. 성경을 읽는데 잠이 안 와요? 성경을 읽는데 더 깨기 시작한다? 성경이 내게 더 깊이 들어오기 시작한다? 그 시간은 잠자면 안 돼요. 밤을 새서라도 말씀을 읽으면 말씀을 읽는 중에 하나님의 계시가 여러분에게 임하게 될 거라고요. 여러분, 우리가 다니엘처럼 밤이 맞도록 애타게 기도하면 어떤 역사가 일어날까요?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이 일어납니다. 같이 읽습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여러분, 요즘에 이 시대는요, 정말 획기적인 아이템 하나만 개발하고 획기적인 아이템 하나만, 하나만 있으면 그걸로 그냥 떼돈을 벌 수 있는 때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기도에 돈 벌기 위해서 노력하는 사람들요, 열심히 돈 버는 거 사업 잘 되게 해달라고도 기도하지만 하나님 새로운 아이템을 주옵소서, 새로운 아이템을 주옵소서. 음식을 만드는 거요, 이제껏 없었던 음식 하나 만들면 돼요. 이제껏 없었던 건 내가 처음 시작해가지고 특허 내버리면 그걸로 엄청난 기업가가 될 수도 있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다는 거죠. 다니엘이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어요. 그랬더니 어떻게 됐어요? 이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 말씀처럼 크고 은밀한 일을 너에게 보여주리라. 여러분, 다니엘이 기도하다가 알지 못하는 걸 알게 됩니다. 그 꿈의 내용을 알게 됩니다. 깨닫지 못하는 걸 깨닫게 됩니다. 꿈의 내용이 어떤 계시의 말씀인지 깨닫게 되는 은혜를 누렸다고요. 그래서 이십사 절에 다니엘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읽어봅시다. 이에 다니엘은 왕이 바벨론 지혜자들을 죽이라 명령한 아리옥에게로 가서 그에게 이같이 이르되 바벨론 지혜자들을 죽이지 말고 나를 왕의 앞으로 인도하라. 그리하면, 다니엘이 뭐라고요? 나를 왕께 인도해 주면 내가 왕께 그 모든 걸 아뢰리라. 여러분, 그 다니엘의 말에, 말을 들은 바벨론의 신하들의 반응이 어떻겠습니까? 저거 미친 거 아닌가? 죽음을 재촉하는 거 아닌가? 여러 가지 생각을 했겠죠. 다니엘이 왕을 만나서 꿈을 해석해 드리겠다라고 하는 건 엄청난 배짱입니다. 만약에 이야기를 했는데 느부갓네살 왕이 마음에 흡족하지 않으면 그 자리에서 죽는 거예요. 그런데 다니엘은 배짱 있게 담대하게 나아가서 하나님의 응답을 선포했어요. 왜? 다니엘은 믿었어요. 온 우주가 하나님께서 운행하심 아래 있으리라. 이 모든 일들이 하나님 안에 이루어지리라. 그러니까 다니엘은 믿은 거죠. 각본은 하나님이 쓰신다. 따라합시다. 각본은 여러분의 아들을 떠올리고 딸을 떠올리고 남편을 떠올리고 사업을 떠올리고 여러분의 가정을 떠올리면서 선포하세요. 각본은 하나님이 쓰신다. 다시 한번, 각본은 하나님이 쓰신다. 아멘입니까? 다니엘은 그 하나님을 믿었던 거예요. 어떻게 그런 믿음이 있을 수 있었겠냐고요. 왜? 끊임없이 늘 기도했던 다니엘이기 때문에. 갑자기 기도한 게 아니라 사십 일 기도한다니까 갑자기 기도하는데 똑같은 믿음 안 돼요. 그런데 어렸을 때부터 계속 하루 세 번 하나님 앞에 끊임없이 기도했던 기도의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런 믿음을 가질 수 있었다는 거죠. 그런 믿음이 있는 사람 부러워하지 말고 내가 지금부터 기도하여 그것이 일 년이든 이 년이든 삼 년이든 동일한 믿음을 내가 가지리라.
여러분, 그런 소망의 마음을 우리가 갖고 기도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기를 원해요. 여러분, 기도하, 기도가 부족하면요, 감정적으로 인간은 불안해져요. 기도가 부족하면 불안합니다. 그런데 기도가 충분히 준비된 사람은, 기도로 준비된 사람은 담대합니다. 그래서 어려움 중에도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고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을 기도가 충분하면 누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영적 실체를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내 감정은 어떤가? 내 멘탈은 어떤가? 불안한가? 초조한가? 두려운가? 무언가 허전한가? 그때 우리는 뭐라고 진단할 수 있냐면 기도가 부족하구나. 아멘. 안 되겠다. 십일월 십팔일 일곱 시간 기도 나가야 되겠다. 사십 일 기도, 새벽이든 낮에든 저녁이든 와서 기도해야 되겠다. 여러분, 저녁에도 지금, 지금 새벽에도 저희가 계속 예배하고 있지만 저녁에도 지금 계속 여덟 시에 이 자리에서 기도회가 진행되고 있어요. 여러분, 정말 시간 내서 와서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담대함과 평안함을 누리지 못하면 절대로 믿음으로 세상을 이길 수 없습니다. 여러분 안에 영적 배짱이 생기기를 원합니다. 감히 믿음 하나로 세상을 이겨보겠다고 큰 소리치는 뻔뻔한 그리스도인이 여러분들 가운데 나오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려면 뭐라고요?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충분한 기도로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의 계시의 응답을 받고 그 응답을 내 입술로 담대히 선포할 때 그 하나님의 은혜가 누려질 수 있다는 거죠. 자, 세 번째 하나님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세 번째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라. 모든 것에 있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라는 말씀입니다. 자, 이십칠 절 이십팔 절 읽어볼까요? 시작. 다니엘이 왕 앞에 대답하여 이르되 왕이 물으신 바 은밀한 것은 지혜자나 술객이나 박수나 점쟁이가 능히 왕께 보일 수 없으되 오직 은밀한 것을 나타내실 이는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시라. 그가 느부갓네살 왕에게 후일에 될 일을 알게 하셨나이다. 다니엘이 지금 죽음의 위기 가운데 있으면서도 기도 응답을 받고 나서 적국 왕 앞에 가서 뭐라고 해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서 하나님을 찬송하고 있는 다니엘을 보게 되잖아요. 여러분, 이렇게 다니엘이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을 높여드리며 적국 왕에게 하나님 주시는 응답을 가지고 나아갔을 때 결과가 어떻게 됐습니까? 다니엘과 세 친구가 다 살게 되었어요. 바벨론의 선지자들도 다 살게 되었습니다. 목숨만 건진 게 아니에요. 다니엘서 알고 계시듯이 하나님께서 다니엘을 바벨론에서 왕을 제외하고 가장 크게 높여주시는 은혜를 부어주셨다는 거죠. 우리 사십칠 절부터 사십구 절까지 천천히 한번 읽어볼까요? 왕이 대답하여 다니엘에게 이르되 너희 하나님은 참으로 모든 신들의 신이시요 모든 왕의 주재시로다. 내가 능히 이 은밀한 것을 나타내었으니 내 하나님은 또 은밀한 것을 나타내시는 이시로다. 왕이 이에 다니엘을 높여 선물을, 선물을 많이 주며 그를 세워 바벨론 온 지방을 다스리게 하며 또 바벨론 모든 지혜자의 어른을 삼았으며 왕이 또 다니엘의 요구대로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세워 바벨론 지방의 일을 다스리게 하였고 다니엘은 왕궁에 있었더라. 여러분, 이 모든 일, 다니엘이 높임 받고 친구들이 높임 받고 정말 하나님의 영광과 부귀가 그들에게 임하게 된 것, 우리가 얘기하는 꿈과 같은 유토피아, 그런 인생이 되는 것, 무엇을 통해 가능했던 거예요? 다시 한번 보여주실래요? 사십칠 절. 사십칠 절에 나오잖아요. 무엇 때문에 가능했다고 다시 읽어볼게요. 왕이 대답하여 다니엘에게 이르되 너희 하나님은 참으로 모든 신들의 신이시요 모든 왕의 주재시로다. 내가 능히 이, 이 은밀한 것을 나타내었으니 하나님은 또 은밀한 것을 나타내시는 이시로다. 누구의 이야기입니까? 느부갓네살 왕이 얘기하는 거예요. 너희 하나님은 은밀한 것을 나타내시는 분이시구나. 이 일이 무엇으로 시작됐다고요? 다니엘이 뭐 했기 때문에? 기도했기 때문에. 기도할 때 은밀한 것을 보여주시고 정말로 우리가 생각할 수 없는 방법을 선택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선택하여 나아갔을 때 하나님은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어 주신다는 거죠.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작정하여 기도하면 하나님은 여러분에게도 큰 응답을 은밀하게 허락하실 줄 믿습니다. 그렇게 응답하실 때 뭐라고요? 모든 것이 해결되었을 때 이제 끝났다, 기도 끝, 이게 아니라 입시가 끝나도, 입시 끝나면요 한 일 년 이상은 더 기도해야 될 것 같아요. 부모님들 얘기하는 거예요. 입시 끝났다고 기도 끝내지 말고 입시 끝나면 감사해서 대학생활에 정말 캠퍼스에서 크리스찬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일 년 이상 기도하는 시간이 오히려 더 필요하지 않겠는가. 여러분, 작정해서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큰 응답을 주시는데 응답해 주셨을 때 그때 하나님 잊어버리지 말라고. 하나님 잊어버리지 말고 나에게 응답하신 하나님, 내가 하나님 꼭 기억하고 모든 순간에 하나님 높이리라, 하나님 자랑하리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리라. 이와 같은 마음이 우리의 중심에 있는 믿음의 고백이 되기를 원해요. 여러분, 히브리어의 기도라는 말의 어원이 두 가지 의미를 가지는데요. 히브리어로 기도는 하나님께 묻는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또 한 가지 의미가 있는데 무릎을 꿇는다, 이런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도라는 건 뭐냐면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하나님의 뜻을 묻는 게 기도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삶 가운데 해결되지 않는 문제들, 내 힘으로 어떻게 할지 몰라 이 선택이 맞는가 고민에 대한 상황들, 우리의 삶을 정말 어떻게 하면 우리 자녀들을 윤택하게 멋지게 제대로 키워낼 수 있을까 하는 모든 고민들, 이 모든 것을 가지고 우리에게 있어서 승리의 삶을 살고자 한다면, 여러분들이 다니엘처럼 기도의 사람으로 정말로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하고 높임 바 되는 삶을 살아가고자 한다면 제일 먼저 뭐 해야 될까요? 하나님 앞에 무릎 꿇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 무릎 꿇는다는 것이 바닥에 그냥 무릎 꿇는 행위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주님, 주님이 나의 주님이세요. 그리고 무릎 꿇는 거예요. 주님, 내가 선택하지 않을게요. 내가 결정하지 않을게요. 내가 왕 되지 않을게요. 내가 주인 되지 않을게요. 주님 앞에 항복합니다. 그리고 주님 앞에 무릎 꿇고 나아갈 때 하나님의 놀라운 응답 도우심을 경험할 수 있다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앞에 무릎 꿇으십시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기도의 사람 다니엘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한번 다시 되짚어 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 하나님은 문제를 만나면 기도하라고 말씀하시고 응답을 받고 담대히 선포하라고 말씀하시고 모든 것이 이루어졌을 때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려 하나님을 놓치지 말라고 말씀해 주신 하나님, 우리 모두가 기도의 사람으로 이 세대 가운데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이 세대의 다니엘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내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가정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자녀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주님 앞에 무릎 꿇는 삶이 아니었다면, 내 무릎이 꼿꼿이 서 있는 삶으로 살았다면, 우리 다시 한번 이 기도해야 될 때 하나님 앞에 무릎 꿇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여 하나님의 뜻을 듣고 믿음의 삶을 말씀대로 살아낼 수 있는 은혜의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두 손을 가슴에 대고 찬양하고 기도합시다. 우리 함께 기도해 주 앞에 나와 무릎 꿇고 긍휼 베푸시는 주 하늘을 향해 두 손 들고 한 번 더 우리 함께 우리 함께 기도해 주 앞에 나와 무릎 꿇고 긍휼 베푸시는 주 하늘을 향해 손 들고 두 손 들고 하늘문 하늘문이 열리고 은혜의 빗줄기 이 땅 가득 내리도록 마침내 주 오셔서 의의 빗줄기 우리 위에 부시도록. 큰 소리로 하늘문 열리고 하늘문이 열리고 은혜의 빗줄기 이 땅 가득 내리도록 마침내 주 오셔서 의의 빗줄기 이리. 하나님, 다니엘처럼 이 시대의 기도의 사람 내가 되게 해달라고.